크로스오버 그룹 다 같이 네 글자 외쳐볼까요? 리베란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산이 보이는 무대군요.
예쁘네요.
아, 많이 들어오셨네요. 아, 빨간 옷도 너무 멋집니다.
와, 이야.
파란 옷도 멋지고. 네, 저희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리베란테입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죠? 네, 우선 이렇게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특히 이렇게 관객분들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면 많을수록 저희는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경기 아트센터 예, 굉장히 감사드리고 이렇게 좋은 어, 공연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술이음 콘서트 계속해서 어,
이어나가겠습니다.
이어나가시기를 어, 바라면서 좋았다. 샤인 불러드리겠습니다. 오!